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동동지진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세연이 집이에요. 근데 지금 세연이 없어요, 집에. 네. 오늘 오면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천 원치 샀어요. 자두가 나오는 철인, 철이어서. 자두는 맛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물이 많이 떨어져요. <laughs> 맞죠? 지금 얼굴도 하나도 안 씻었어. 꼴이 말이 아닙니다. 여기 여드름 났어. 근데 첫 번째 브이로그를 편집해서 딱 내보냈는데 어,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와.
어머, 야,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, 씨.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. 세연이 집 좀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. 잠시만요. 짠! 세연이 집이거든요. 세연이가 이런 컵 같은 거를 또 어디서 주워와가지고 해놨더라고요. 제가 이게 지금 청소를 한 상태예요. 조금 잠시 빼겠습니다. 네, 불을 켜지 않고 찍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세연이 화장대. 네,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요. 침대. 어, 침대, 침대가 좋은 것 같아. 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러그 같은 걸 깔아놨더라고요. 여름인데. 네. 그래도 애가 이쁘게 꾸미고 싶어서 이런, 이런 거를 해놨더라고요. 어쨌든 이제 뭘 시켜 먹겠습니다. 여, 연어덮밥이랑 어, 연어덮밥이랑 어, 아, 아, 차돌박이 미소 라멘이랑 새우튀김 이렇게 시켰습니다. 어? 왜 안 열렸어 아까?
응.
생각보다 존나지.
그래, 야, 엄청 이거 청소한 거야.
존나 깨끗한데 생각보다?
야, 내가 말랑자두 좋아해요?
혹시 말랑자두 좋아해요?
자두 먹을래?
응.
여기.
어이없네.
확 면상 찍어버린다. <laughs>
근데 오늘 빡시게 씻고 나왔는데?
뭐 샀어야 돼?
왜 못 샀어? 자두 먹을래?
자도 없는데?
한, 저기 냉장고에 더 있어.
자도 몇 개를 산 거야, 씨.
오천 원치 샀어.
한 박스 산 거 아니야?
야, 근데 면이 많다.
난 남배우 할 때
오, 새우튀김. 음. 음. 이래 누워있는 게 어이없어. 밥 먹는데. <laughs> 새우튀김이 그렇게 맛있다. 왜 이러지?
야, 비듬 떨어져, 샤.
어?
활동호동 이상한.
저기에 콘서트 왜 있는 거야? 누가 저기서 청소한다고?
이게 내가 추리를 해봤다? 아마 에어컨을 여기다 설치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.
음,
음.
왜냐면 얘는 콘센트가 여기 아래로 오는 뭔지 알지?
음, 맞네. 딱 사이즈가 맞네.
맞아, 연결된다.
아니, 그러니까 얘가 경계선이 없어.
노래에 대한 편견이 없네.
<laughs> 노래에 대한 경.
뭔 노래야? 다 처음 본 노래 존나 많아.
소녀시대 꺼내서
어, 이거 뭐야? 나 처음 들어봐.
친구들 듣다 모르겠다 이거.
노래가 진짜 좋은데?
이 노래 좋아.
맞아.
좀 어이없어.
티파니 형 노래 나오노. <laughs> 티파니 형이
진짜 노래
자, 파니 같은 거는 아 파니 같은 거래.
그냥
진짜 편견이 없어.
나오면 다 들어보는 스타일?
너 무조건 담고 보지.
아, 계속 이렇게 말하는데 그럼 어떡해? 짜증 나요, 안 나요? 짜증 나죠?
커피향 좋다.
회사 카드. 저는 스타벅스에 가서 샐러드 사겠습니다. 회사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샌드위치, 네. 아, 오래 걸렸어.